안녕하십니까, 청하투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목요일인데요. 현재 시간은 오후 네 시 이십칠 분 장 끝난 후 어, 마감 금일 매매 종목 브리핑 및 그 다음에 그 현 매매했던 그 리뷰 명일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방송 드렸던 목요일 시초가 그 약보합 단타 관심 종목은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제일약품, 바른손 이엔아이, 대성에너지, 웹젠, 대왕, 대환과학 등이었습니다. 이 종목들 한번 흐름 리뷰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은 음, 화이자 어, 치료약 관련 어, 승인 대장주였죠. 근데 이 종목 갭상승이 너무 높게 떠서 뭐 따라갈 필요는 없었고요. 워낙 테마가 강한 종목이라서 제일약품하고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 대장주고 제일약품, 우리바이오 순이었는데 이런 것도 시초가부터 구간에 상승은 나왔습니다. 그러나 테마는 강해도 이런 것들이 확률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시초가가 높게 뜨면 따라갈 필요는 없는 거죠. 어, 거기에 속해 있는 제일약품 섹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약품도, 제일약품도 시초가 갭 떠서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 종목도 어떤 바운더리, 이런 박스권 매매에서만 보자고 그랬지, 시초가 높게 뜨면 또 확률이 안 나오기 때문에 따라올 필요는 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상대적으로 지금 지에스이하고 뭐 바른손이, 바른손 이엔아이, 이엔아이가 시초가 대비 약보합 출발했어요. 그래서 어제 이런 우리의 그 공략 타점에서 얘기했듯이 이런 것들은 좋은 시초가는, 약보합 시초가는 좋은 그런 단타의 먹잇감이죠. 그래서 시초가 매수해서 뭐 적당한 수익에 분할 매도 걸어놨다면은 수익이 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음 중요한 거는 이렇게 급반등 나오면 한 번만 먹고 말해야지, 오전에 빨리 뭐 한 시간 열 시, 열 시나 그 정도까지 해서 매매 끝내야지, 이걸 뒤따라가다가 어 제가 이 구간에서 한 번 먹고 어 과대동핀 같아갖고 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해서 한번 빠져나가고 수익 보고 이 구간에서 해서 좀 이게 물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래서 오전에 빨리 수익 확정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오늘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어, 고가 대비 지금 이십팔 퍼센트 이렇게 밀렸잖아요. 이십팔 퍼센트 밀렸는데 이런 종목들은 뭐 종가나 윗꼬리만큼은 상승을 주기 때문에 내일 분할 매도에서 빠져나와야 되겠습니다. 어, 바른손도 뭐 시초가 갭 떠서 어, 먹을거리를 안 줬고요. 그 다음에 오늘 웹젠하고 어, 대한과학이 어, 저를 많이 애먹인 종목입니다. 웹젠. 그래서 웹젠은, 웹젠은, 웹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젠도 관심 종목이죠. 웹젠도 지금 어제 이렇게 지금 박스권에서 보면 여기 매수하고 뭐 여기 매수하자, 분할 매수하자 이렇게 해서 한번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수익 구간 나왔죠. 오전에 수익 구간 나왔을 때, 어, 매매를 그만둬야 돼. 이런 뒷구간, 뒷구간에서 하면은 역시 수익 보기가 어렵죠. 이걸 계속 분할 한 번 더, 한 번 먹고서, 어, 삼만 원 밑에서 좀 분할 매수 해놨다가 현재, 어, 약보합 상태에 약간 그 종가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틀까지는 볼 수가 있으니까 뭐 이런 수급도 있고 이런 잡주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 빠져나올 수 있으리라 봅니다. 웹젠 그 종목들 뭐 동진 세미캠이나 이런 종목들 흐름 보면 알 수 있죠. 우리가 이런 어제도 이런 거 종가 부분 이 부분 공략해서 매도하고 이렇게 좀 홀딩 물려서 홀딩했더라도 이런 구간들 수익 구간 줍니다. 수익 구간 줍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런 전고 돌파할 때 빠르게 수익 확정 안 하면 내려올 때 매도하지 못하면 이렇게 물리는 구간이 발생하죠. 이런 것들이 주의할 것들이 오늘 어, 엠피씨에서 나왔습니다. 엠피씨에서 엠피씨 종목 이거 어제 상한가 한 종목에서 요 구간에서 공략을 했죠. 약보합 시초가 공략해서 수익 보고, 어, 물렸더라도 요 구간에서 이렇게 매수하면, 분할 매수하면 아침에 한번 이렇게 수익을 줬죠. 이렇게 끝내는 게 원칙이고, 만약에 물렸더라도 여기서 빠져나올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틀간에 이런 아래꼬리 지지선이 지지가 돼서 오늘 여기 돌파선에 공략을 했는데 만 사백오십 원에 팔 기회가 있었는데 일부 팔 팔고 만 칠백 원에 매도가 나왔다가 내려올 때, 어, 여기 이 부분 이렇게 해서 매수해서 반은 팔고 반은 지금 홀딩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물려 있어서, 음, 엠피씨, 웹젠, 대한과학, 대한과학이 또 흐름이 오늘 안 좋았죠. 대한과학이 이거 내일까지 보야 되는 종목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몇 가지 보자고 했는데 박스권 내에, 어, 다 매수가 되었고, 이게 지지부진하게 오늘 화이자 관련주, 어, 들이 뭐 우리바이오부터 한번 아침에 반짝하게 상승하더니 계속 그 흐름이 약했죠. 그래서 오늘 금일 주도주 당일 매매 오늘 뭐 반짝반짝 하는 것들, 뭐 이재명 관련주라든지 홍준표 관련주들, 어, 장중에 빨리 치는 거 보면서 또 노바백신 그런 관련주들 여기서 보면은 현재, 음, 실시간 관심 종목 상위에 있는 이런 것들을, 어, 잘 매매를 못했습니다. 로보로보나든지 켐온 뭐 이런 것들, 휴센텍 뭐 이런 것들을 매매하지 못해서 상당히 좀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어제 해서 이렇게 주도주 당일 매매 이제 자금이 물려있지 않고 바로바로 매매해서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수익을 봤는데, 오늘 이런 거 물려있다가, 어, 시간의 손절매 뭐 이렇게 좀 로스컷, 어, 손절하면서 일정 부분 비중을 지켜서 보유해야 하기 때문에 또한 어제 수익 난 걸 또 뱉어냈는데, 이런 것들을 그 교훈 삼아서 실수를 좀 줄여야겠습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좀 지지부진한 것들은 자금이 물려서 좀 힘들죠. 그래서 이렇다 할 반등도 안 나오고 대한과학이, 어, 종목이 좀 끼가 약해요. 또 역배열 상태고 이런 것들은 좀 하는데, 이것들은 내일까지 보야 되고요. 이 박스권 내에서 시세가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렇게 거래, 거래된 매수 거래량이 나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요 선상에서는 한번 내일까지 지켜보고 이런 박스권에서 매도하는 전략, 어, 계속 해야 되겠습니다. 대성에너지도, 대성에너지도 이거 아침에 이렇게 요, 요 타임에, 어, 매도를 못했다면 이것도 하루 종일 이렇게 물려있는 흐름입니다. 물론 이 박스권 내에서 이렇게 공략하자고 그랬지만, 어, 금일 뭐 금일은 시세를 못 냈어요. 그래갖고 저점을 지켜줬고, 뭐 지금 약보합 상태인데 내일 뭐 종가 무렵이나 이 정도 이런 박스권 내에서, 어, 수익에, 예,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는 있다고 봅니다. 이런 매수 거래량들이 어제 들어왔던 매수 거래량들이 다 빠져나가지 못했고, 또 이렇다 할 수익 낼 구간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눌림목의 정석적인 타점이고, 이런 것들이 오늘 이 저점이 지지선이 돼서 어, 내일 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 뭐 내일 한 차례 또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 슈팅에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한과학하고 대성에너지 이런 웹젠 이런 종목들이 잘 안 가서 좀 애먹은 하루였고요. 대한과학까지 어, 내일 오늘 한번 어, 내일 한번 기대하고 해서 비중을 다시 한번 그 비중을 나눠서 어, 이를테면 두 종목, 세 종목 뭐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증거금 십 퍼센트 종목은, 증거금 이십 퍼센트 종목은 십오 퍼센트만 한번 분할할 때 십오 퍼센트씩 해서 전체적으로 자금이 묶이지 않게끔 또 이틀 정도, 어, 여유를 보고 갈 수 있는 만큼 증거금 사십 퍼센트 종목은 삼십 퍼센트, 신용되는 종목은 최대, 어, 자기 비중의 오십 퍼센트 그래서 한번 분할 매수할 때 세 차례 정도 나눠서 이런 것들도 지금 대한과학도 뭐 이렇게 삼, 세 차례 정도 분할 매수해서 지금 만 육백 원에 약보합 마이너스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해서 보유하고 있을 텐데, 지금 이런 종목은 신용되는 종목이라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들어가서 백오십 퍼센트 미수 신용 설정되어 있을 때 한 반 정도 비중 총 가용할 수 있는, 어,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간 상태고, 이런 종목들은 내일 수익에 뭐 고가, 고가선이나 이런 박스권 상단이나 종가선 수익 줄 때 빠져나오는 전략을 유지하고 다시 한번 원칙 매매의 중요성, 그 다음에 이런 대성에너지 흐름에서 오전에 수익 줄 때 팔고 일단은 그 이후부터는 어, 당일 주도주의 그런 남겨진 자금으로 어, 전업 투자자라면 당일 주도주에 집중하는 게 더 자금 활용면에서 효과적인 걸 다시 한번 어, 원칙 매매에서 느끼는 하루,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주도주 및 상승률 상위 종목 특징주 한번 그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한 금일부로 한 시간 간격 누적으로 실시간 조회 상위 종목을 보겠습니다. 이 종목 내에 거의 주도주가 있죠. 주도주들이 많고 전부 다 실시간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갖고 보이기 때문에 장중에는 그런 일억 이상 설정한 낸 순간 체결량 상위와 뉴스와 이런 실시간 조회 상위, 매수 참여자들의 관심이 모이는 종목에 집중해서 차트 좋은 놈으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켐온은 지금 오늘 늦었지만 이거 올라올 때 이 돌파 시점에 따라잡아야 됐고요. 만 이 돌파 시점에 삼천오백 원 정도 이렇게 돌파 시점에 따라잡아야 됐고, 이 구간이죠. 이렇다 할 조정도 없이 켐온 끝까지, 그리고 순간 체결량하고 막 매수 들어오면서 뭐 일억 이상 계속 찍혔죠. 켐온 상한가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켐온 이 종목의 특징 요소로는 지금 뭐 아직까지 노바백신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 지금 한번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켐온 상한가 진입했고 세계 최초 뭐 오미크론 치료하는 특허 출원. 지금 뉴스가 아직 그 정확하게 안 나왔고 그냥 노바백신 관련주로 알고 있어요. 지금 켐온하고, 그래서 켐온하고 뭐 제약들, 메디프론 이런 것들이 상승했는데 한번 다섯 시에 인포스탁에서 또 이제 상승 이유를 설명하겠죠. 일단 주도주 이름으로서, 주도주 흐름으로서 한번 간단히 다른 것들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서 음, 순간체결량하고 실시간 종목, 종목 조회 상위 띄우고요. 그 다음에 차트 띄워서 그러면 로보로보가 또 주도주 흐름을 먼저 강세를 보였죠. 아침에 시가 지금 일봉상에서 역시 이런 전고 돌파, 이런 세력봉, 기준봉이 나온 후 뭐 삼 일 내 이런 것들 돌파하는, 돌파할 때, 전고 돌파할 때 빠르게 매수 타이밍 실시간으로 가져가면 좋고요. 음, 조금 줄여보면 여기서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 타이밍이고, 또 돌파한 후에 눌림 매수 타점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박스권 분할 매수, 여기도 이렇게 분할 매수, 또 하루종일 로보로보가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또 순간 체결량으로서 일억 이상 물량들이 계속 찍혔기 때문에 한번 이런 눌림목에서 또 돌파 시, 돌파 시 매수 타이밍, 돌파, 돌파 매수 및 눌림 매수 가능해 보였습니다. 어, 코이즈는 오늘 그 뭐 육상한구 육연상 후에 오늘 급락이 나왔죠. 이런 종목들은 역시 이 종목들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뭐 종가 이하 이런데 종가선 약보합 상태에서 매수 타이밍 오면은 반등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나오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럼 엘지전자가 그 우량주 수급주로서 전고를 돌파하면서 또 그런 외국이나 기관계 매수가 들어오고 프로그램이 들어오면서 약 그 십만 주 정도 어, 프로그램 들어오면서 계속 지속적인 상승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수급을 보면서 계속 상승할 수 있었고요. 전고 돌파할 때 따라 잡지 못했다면 뒤에서는 뭐 수익 구간이 발생하지 않았고 오히려 물려서 내일까지 보야 되는 상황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 한국비엔씨가 뭐 아래에서 뭐 십오 일선 반등이 나왔고요. 투혼봉에 따른 급락에 따른 약간의 반등이 나왔습니다. 바른손은 어제 했다시피 그 급등해서 따라갈 필요가 없었고요. 이런 것들은 오늘 종가 매수에도 내일 한 이 정도 윗꼬리 한 반 정도까지는 단타 구간은 나오겠죠. 종가 매수한 사람들도 아마 이 정도까지는 수익이 나오리라고 예상합니다. 인터플렉스도 좀 좋은 흐름을 보였어요. 인터플렉스도 이런 전고 돌파를 하면서 쭉 하루 종일 뭐 순간 체결량과 이런 거 물량이 들어오면서 계속 상승을 하였고요. 일 차 상승한 후 일 차 상승하는 이런 부분은 눌림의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휴세택이 상한까지 갔다가 뭐 급락하였죠. 이런 것들은 돌파할 때나 관심 갖고 후반부에 너무 급락이 나와서 손에 뒤, 뒤따라 이 뒤에 그 후발 공격한 사람들은 손해가 많겠습니다. 그래서 원칙 내에서 이렇게 지금 하는 것들이 좀 안정적이고 비중 나눠서 그런 미리 계획되어 있는 시나리오대로 하는 게 좀 안정적이고요. 장중에 이런 커몬이라든지 이런 것, 켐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돌파할 때 따라잡을 수 있었지만 돌파 시점 따라잡을 수 있지만 빠르지, 빠르게 시황과 뉴스, 그 다음에 돌파 시점 매수, 매수 타이밍을 정확히 맞추면 좀 뒤에 따라가들은 또 급락 나오고 뭐 이런 휴센텍이나 이런 것처럼 급락 나오고 다시 반등도 안 나오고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원칙 매매의 중요성을 알고 그 했고요. 계속 어, 장중에 일어나는 패턴들, 그 다음에 장 마감 후에 이런, 이런 일봉 패턴들 공부해서 어, 원칙을 정립하고 어, 정형화시켜서 점점 수익 나시는 그런 어, 투자가 되시고, 어, 저의 의견들은 어, 참조가 돼서 어떤 매매 기법이나 이런 것들을 어, 원칙적으로 수립하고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요일 관심 종목과 어, 명일 어, 특징주가 명일 관심 종목이 되어 있고, 어, 상승 여기 있던 종목들 다시 한번 그 설명드렸고요. 어, 내일도 금요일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 크리스마스 이브에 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내일 관심 종목은 역시 켐온, 로보로보로보, 어, 지금 여기 있던 것처럼 어, 이런 종목들 다시 해서 그 앞에 어, 썸네일에 표시토록 하겠습니다. 오늘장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